애플의 새로운 올인원 데스크탑은 최신 엠 포 칩으로 구동됩니다. 더 강력해진 성능 덕분에 영상 편집, 디자인 작업, 멀티태스킹까지 부드럽게 처리하죠. 전면에는 오십구 점 육 센티미터 사 점 오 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자리합니다. 넓은 색 영역 피쓰리와 True Tone 기술 덕분에 언제나 선명하고 정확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작업은 물론 영화와 게임까지 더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죠. 디자인 또한 큰 매력입니다. 컬러풀하면서도 아이코닉한 외형은 단순히 컴퓨터를 넘어 공간 전체에 생기를 불어넣는 오브제 같은 존재가 됩니다. 막강한 성능, 압도적인 디스플레이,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 일할 때도 즐길 때도 완벽한 올인원입니다. 이번 제품의 매력은 단연 개성 넘치는 일곱 가지 컬러입니다. 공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다채로운 색감이 책상 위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죠. 성능 역시 놓칠 수 없습니다. 최신 엠 포 칩이 탑재돼 전 세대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웹 서핑이나 문서 작업은 물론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디자인 같은 까다로운 창작 작업에서도 탁월한 처리 속도를 발휘하죠. 스타일과 퍼포먼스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진정한 올인원 데스크탑입니다. 전면을 가득 채운 사 점 오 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압도적인 선명함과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피쓰리 넓은 색 영역과 True Tone 기술 덕분에 사진과 영상은 물론 디자인 작업까지 더욱 생생하고 정확하게 표현하죠. 이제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화면이 몰입감 넘치는 경험이 됩니다. 성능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연결성과 확장성이죠. 이 올인원 데스크탑은 최대 네 개의 썬더볼트 사 포트를 지원해 외부 장치 연결도 자유롭습니다. 또한 최신 와이파이 육 이와 블루투스 오 점 삼을 탑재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업무 환경이나 창작 활동에서 어떤 장치와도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이번 엠 포 올인원 데스크탑, 기존 인텔 기반 아이맥과 비교하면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먼저 Desk View 지원으로 화면 속 내 모습을 더욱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십이 엠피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가 탑재돼 화상회의나 촬영 시 자동으로 프레임을 조정합니다. 또한 애플 인텔리전스를 완벽히 구동할 수 있어 복잡한 작업과 멀티태스킹에서도 더 빠르고 스마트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성능만 업그레이드된 것이 아니라 사용 경험 전반이 한층 진화한 것이 특징이죠. 이번 엠 포 올인원 데스크탑은 단순한 성능 향상을 넘어 애플 인텔리전스를 완벽히 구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터치 아이디가 더해져 차원이 다른 보안을 제공합니다. 로그인은 물론 결제와 개인정보 보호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죠. 그래픽 성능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하드웨어 가속형 ray tracing을 지원해 영상 편집, 쓰리디 작업, 고사양 게임에서도 더욱 부드럽고 빠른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빠른 피씨가 아니라 스마트하고 안전하며 강력한 그래픽까지 갖춘 올인원입니다.